안프로 돌아왔습니다. 오늘 시장 어땠나요? 너무나 핫했습니다. 뜨끈뜨끈해서 계좌가 조금 더 괜찮아졌죠? 그런데 LG화학은 오늘도 빠졌어. 야, 환장합니다. 그쵸? 아이고, 왜 자꾸 물적 분양 이상한 거 하는 거야. 오늘 종목 드리기 전에 어제 제가 정확하게 종가에 매매 잡았던 그 종목 뭡니까? 띠리띠리띠리 18,000에 로보티즈 줬죠? 오늘 장대 양봉 나왔었습니다. 16.67%까지 급등이 나오면서 우리 회원님들 수익 얼마나 났습니까? 13% 축하드립니다. 장 초반에 급등이 나오고 계속해서 흘렀거든요. 장 초반에만 팔아도 두 자릿수 수익 남긴다는 겁니다. 로보티즈 그 다음에 또 뭐 드렸습니까? 날아가자 날아가자 드래곤플라이 3,350원 이 가격이 굉장히 신뢰성이 있는 저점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제가 종가 매매 저희가 3,350원에 잡았지 않습니까? 오늘 어땠습니까? 장중한 때 17.84%까지 급등 나오면서 저희 회원님들 역시 13% 수익 챙겼습니다. 이렇게 선매집 하고 싶으신 분들은 다른 거 할 거 없어요. 고민할 거 없습니다. 아래 번호로 단타라고만 보내주십시오. 무료입니다. 무료. 아, 귀찮게도 안 합니다. 그냥 드리니까, 그냥 안프로가 단타 보내주신 분들한테 선매집할 수 있는 기회 드리니까, 예, 지금 핸드폰 꺼내서 보내주십시오. 자, 오늘도 아쉬우니까 또 하나 드려야겠죠. 그 종목 찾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 종목은 바로 버킷스튜디오입니다. 여기도 보세요. 굉장히 신뢰가 있는 저점을 다졌죠. 다져서 오늘 6,470원에 저점 매집을 했다. 6,470원에 아래 번호로 단타라고 보내주신 분들한테 정확하게 타이밍 드렸다는 겁니다. 이런 뉴스가 나왔어요. 버킷스튜디오가 요즘 가장 핫한 게 뭡니까? 위메이드 요즘에 조금 더 다시 움직이고 있는데 바로 NFT예요. NFT. 그런데 우리 최대 주주 버킷스튜디오가 39.29%를 취득을 했다. CB 발행, 아니 CB 어려우니까 뭐 전환사채인데 돈 땡겼다 이거예요. 그 땡긴 돈 가지고 뭐하냐? 그 중에 빗썸과 총 120억 원. 빗썸 하면 뭡니까? 빗썸, 비트코인 거래하는 거래소죠. 거기에 120원 출자했답니다. 120원 돈 줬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 하겠다? 메타버스 NFT. 야, 이거 뭐 이걸로 해서 급등 나온 게 뭡니까? 이게 6연상 날라간 거 기억나세요? 6연상? 그 6연상이 바로 코이즈 아닙니까? 오늘 날라갔어요 또. 이게 도대체 제가 별이 5개 장윤정 얘기하고 너무 뜨거워서 하루 쉬었다가 오늘 또다시 말아서 올렸습니다. 6연상. 제가 정확하게 13일날 1990원에 문자 보내드렸잖아요. 얼마나 핫합니까? 지금 9,500원이에요. 조만간 10,000원 되겠네. 1,000만 원이면 5천만 원, 6천만 원 되는 거잖아요 지금. 이 종목이 버킷스튜디오가 그거 하겠다고 돈 출자했답니다. 그래서 제가 6,470원에 정확하게 저희 무슨 매집 무슨 매집, 예, 선매집 미리 잡아주는 게 중요하다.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거 나왔잖아요. 뭐 1000%짜리 1000% 거래량 뜬 거 나왔잖아요. 계속 그 전에 보세요. 이 구간 때 보십시오. 거래량 있었습니까?
하나도 없어요. 이거는 아무 움직임이 없어. 없잖아요. 그런데 1000%짜리 거래량이 나오면서 어떤 종목의 변화가 시작이 된다는 거죠. 내일 한번 버킷스튜디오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번 보십시오. 이런 종목 미리미리 선침하고 싶으신 분들은 어떻게 아래 번호로 단타만 주십시오. 그러면 저희가 무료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자, 앞으로 오늘도 뜨끈뜨끈한 시장에서 가장 강력하게 움직일 수 있는 내일 종목 드렸다는 겁니다. 과거 종목 아니라 내일 미래 종목 드렸으니까 이 종목 가지시고 또 깨끗하게 맑게 자신있게 한번 시작해 보십시오. 자, 앞으로 물러가겠습니다. 내일 버킷스튜디오 움직임 한번 체크해 주시고요. 확인이 된다면 단타라고만 문자 보내주십시오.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